안녕하세요. K-리츠TV의 박동준입니다. 오늘은 한국리츠협회에서 진행하는 교육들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리츠교육팀의 박재경 주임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츠 교육팀 박재경입니다.
네, 오늘은 한국리츠협회에서 진행하는 교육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어떤 교육들부터 개설되어 있는지 설명해 주시죠.
저희 협회에서는 먼저 자산운용 전문 인력 사전교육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부동산 금융 아카데미라는 이름으로 교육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먼저 법정교육인 자산운용 전문인력 사전교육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운용 전문인력이란 무엇인가요?
자산운용 전문 인력이라고 하면 리츠를 운영함에 있어서 반드시 상근으로 두어야 되는 인력을 말하는데요. 부동산 투자 회사법에 따르면 리츠를 운용할 때 반드시 5인 이상의 자산운용 전문 인력을 상근으로 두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자산운용 전문인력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교육만 들으면 가능한가요?
아니요, 먼저 국토교통부에서 인가를 한 교육기관에서 사전교육을 먼저 이수를 하셔야 됩니다. 수료를 하신 다음에 근무하고 계신 부동산 투자 회사에서 등록 절차를 진행을 하셔야 자산운용 전문 인력이 되실 수 있어요.
아, 네, 등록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사전교육이다 이 말씀이시죠? 그럼 사전교육을 들으려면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될까요?
먼저 저희 협회의 교육 홈페이지를 접속을 하시고요. 그때 신청서를 작성해 주신 다음에 저희 협회 교육 담당자와 함께 교육에 참여하실 수 있는 자격 검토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자격 검토 완료가 되면 교육에 참여를 하셔서 자산운용 전문 인력 사전 교육을 수료를 하시면 됩니다.
자격 검토요. 교육을 듣기 위한 자격이 따로 정해져 있나요?
예, 반드시 사전 교육을 수료하시기 전에 특정한 자격을 갖추셔야 됩니다. 국토교통부 예규인 자산운용 전문인력의 교육 및 관리에 관한 규정에는 자격사, 부동산 관계기관, 그리고 금융기관 경력이 있는 경우에만 교육을 이수할 수 있도록 정해져 있습니다.
네, 그럼 세 가지 자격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격사란 무엇인가요? 전문직 분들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일단 감정평가사나 공인중개사로서 5년 이상의 경력을 갖추신 경우에는 저희 교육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로 부동산 관계기관을 살펴보도록 하죠.
부동산 관계기관이 다양한 기관들이 있는데요. 부동산 투자회사나 신탁사, 그리고 건설사, 부동산 개발이나 관리를 영위한 법인 같은 경우에는 5년 이상의 경력이 있으시면 저희 교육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금융기관 종사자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게 금융기관 같은 경우에 뭐 은행이나 보험사나 자산운용사 다양한 기관들이 있는데요. 근데 중요한 거는 1,000억 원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신 경력을 보는 거예요. 2년 이상 1,000억 원 이상의 자산을 운용한 경력이 있으시면 저희 교육에 참여 가능하십니다.
네, 그런데 앞서 살펴본 세 개의 자격들 모두 경력을 좀 필요로 하시는데요. 취업준비생이라든가 무경력자분들은 듣기 좀 힘드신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을 획득하신 경우에는 보다 용이하게 교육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자산운용 전문인력 사전교육에서는 어떤 과목들을 배우나요?
일단 부동산 리츠 운용에서 실무적인 과목들을 위주로 구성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리츠 IPO 혹은 전반적인 운용이나 부동산 금융 세제, 부동산 투자 회사법 같은 과목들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수료를 위해서는 몇 시간이나 수업을 들어야 될까요?
그래서 규정에서는 총 30시간 이상 교육을 이수를 하셔야 사전교육 수료를 하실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두 가지 교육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6일 동안 압축적으로 해당 시간을 이수하실 수 있는 주야간 교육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11일 동안 저희 교육생분들께 퇴근하고 오셔가지고 교육을 이수를 할 수 있게 야간 교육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각자 스케줄에 맞게 편리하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협회 교육만의 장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희 협회 교육 내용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강사분들이 되게 리츠 업계에서 이미 현역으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오세요. 그래서 본인들이 직접 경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실무적인 강의를 진행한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실무자분들이 오셔서 교육을 들으시는 경우에 본인 업무에 도움이 되게 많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확실히 강사분들이 실력이 있으셔서 그런지 많이들 들으실 것 같은데요. 몇 분이나 들으셨나요?
예, 저희 협회 교육 수료생 같은 경우에는 전체 자산운용 전문 인력 사전교육 수료생의 70% 이상을 저희가 수료생을 배출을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3,000분이 넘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장 많은 회차를 운영을 하고 있고 회차당 교육생 인원수도 가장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역시 또 동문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업무에도 도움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게 되게 중요한데요. 저희 교육생분들 같은 경우에 오셔서 서로 다양한 분야에서 근무를 하시다 오시다 보니까 서로 업무적으로 도움을 주고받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역시 부동산 금융은 좀 아무래도 여러 업계의 협업이 필요하다 보니까 이런 점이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동안 자산운용 전문인력 사전교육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협회에서 진행하는 또 다른 교육인 부동산 금융 아카데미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재경주임님, 부동산 금융 아카데미는 자산운용 전문인력 사전교육과 어떤 점이 다른가요?
일단 먼저 저희 사전교육 같은 경우에는 법률에 규정된 자격을 획득하기 위한 의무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와는 달리 부동산 금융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금융에 대한 지식 자체가 목적이기 때문에 특정한 자격 검토 과정은 필요 없고요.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누구나 들을 수 있는 강의입니다.
네, 자격 검토 없이 바로 들으실 수 있군요. 그럼 부동산 금융 아카데미에는 어떤 과정들이 개설되어 있나요?
일단 먼저 부동산 금융의 전반적인 지식들을 단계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커리큘럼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특정한 분야에 특성화된 커리큘럼을 설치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단계별 교육과정은 어떤 수업을 하시나요?
저희는 크게 두 단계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기초 과정인 부동산 금융 입문 과정, 그리고 심화 과정인 리츠 프로젝트 실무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부동산 금융 입문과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문과정 어떤 강의인가요?
그리고 또 입문 과정은 말 그대로 부동산 금융에 입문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기초적 이론이나 실무 내용을 저희 교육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업계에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실무자분들이나 저희 리츠 업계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 들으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갓 입문하신 분들이나 사회초년생이나 취업준비생 분들이요.
네.
네, 그러면 심화과정은 어떤 점에서 다른가요?
일단 심화과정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부동산 금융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걸 전제를 하고 저희 실무 사례들을 케이스 스터디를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부동산 업계에서 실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굉장히 만족도를 크게 가지고 계신 강의예요.
네, 그럼 입문과정부터 시작해서 실무자 과정까지 전반적으로 마스터할 수 있는 강의가 있겠군요. 그러면 특성화 강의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단기별 과정과 많이 다른가요?
일단 단계별 과정이 부동산 금융 전반에 대해서 학습을 한다고 하면 특성화 과정은 특정 테마를 정해서 집중적으로 학습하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테마별 강의. 그럼 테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저희가 일단 그 부동산 금융 세제 그리고 개발 두 가지 테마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세제 같은 경우에는 리츠나 부동산 펀드를 운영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될 부동산 금융 세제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개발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금융을 개발 사업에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느냐를 위주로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다양한 교육 과정들이 개설되어 있는데요. 혹시 제가 필요한 것만 골라서 들을 수 있나요?
네, 일단 저희가 맞춤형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기업 교육 담당자분들 저에게 요청을 많이 해주셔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상황에 맞는 과목들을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아카데미나 법정 교육에서 필요하신 부분들만 뽑아서 커리큘럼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아하, 장바구니에 필요한 것만 담아서 쇼핑하듯이 들을 수 있는 거군요.
네, 맞아요. 부동산 금융 아카데미는 물론이고 저희 법정 교육까지 필요한 과목들만 모아서 기업의 상황에 맞는 커리큘럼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최근에 저희가 기업 맞춤 교육을 많이 진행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부동산 관련 공공기관이나 부동산 관리 개발 전문적으로 한 사기업까지 해서 다양하게 저희가 최근 협업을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럼 혹시 시간과 장소까지 맞춤 교육이 가능할까요?
예, 저희가 교육을 원하시는 분 기업에 가서 교육 장소나 시간까지 맞춤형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출장 서비스 너무 좋은데요. 어제는 업무 보시다가 오후에 수업 시간 되면 강의 들으실 수 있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제공해드릴 수 있는 게 교육 운영 담당자분과 협의를 하는 과정에서 아예 커리큘럼 자체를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혹시나 교육 이후에 리츠 사업에 진출을 희망하시는 경우에는 저희 협회 소속 리츠 연구원에서 리츠 인가와 관련해서 컨설팅까지 진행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교육부터 컨설팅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할 수 있는 한국리츠협회 교육 정말 유익합니다.
예, 교육에 관한 문의사항 있으신 경우에 저희 리츠 교육팀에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재경 선생님 교육 소개해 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K-리츠TV의 박동준 감사합니다.
박재경이었습니다.